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. 오늘은 제주 바리메오름 여행정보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장면은 주차장입니다. 서부산업도로에서 좁은 도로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들어오면은 주차장이 있습니다. 족은 바리메는 작은 바리메고 바리메 오름이 큰 바리메 오름입니다. 이쪽이 들어가는 입구고 지금 보시는 장면은 주차장이고 화장실과 안내 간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입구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이 입구입니다. 지금 이 장면은 이제 정상에 올라가서 주변 전경을 제가 한번 촬영을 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장면은 한라산 정상이고 이 오름은 바로 옆에 있는 노꼬메 오름입니다. 정상에는 이렇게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설명서를 보니까는 산불 감시용 씨씨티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씨씨티비에서 보는 주변 전경입니다. 밑에는 이렇게 엘리시안 골프장이 있고 그 다음에 목장이 있습니다. 밑에 이렇게 목장이 상당히 크고 한라산 너머 쪽 말고는 아주 잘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바리메 오름에 올라와서 보니 분화구가 좋아가지고 유튜브로 이렇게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. 예, 정상에서는 이렇게 주변 오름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은 이 씨씨티비 반대편에 있는 정상입니다. 약간 더 낮은 곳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보니까 분화구가 아주 잘 보였습니다. 그래서 분화구가 아름답고 해서 유튜브 방송을 촬영을 했습니다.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시간 나시면은 한번 올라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분화구가 상당히 아름답고 좋습니다. 주변 전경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산불 감시 초소에 있는 정상입니다. 지금 이 장면은 지금 보시는 이곳이 이제 정상의 분화구. 분화구 둘레길은 전체 팔백이십육 미터. 아주 그 분화구가 생각보다 크고 좋았습니다. 한 바퀴 이렇게 도는 것도 아주 좋았습니다.
아마 봄, 여름에는 이 초목이 우거지면은 보기가 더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여기가 한 그 팔 분 응성에 오름이 한 바퀴 도는 그 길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좌측으로 가도 되고 우측으로 가도 되고, 좌측으로 올라가면 아까 보시는 산불 감시용 씨씨티비가 있는 것이고, 우측은 산불 감시 초소가 있는 곳입니다. 어차피 좌우로 이래 도는 것은 한 바퀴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가 한 팔, 구 부 능선쯤 되고 이렇게 됩니다. 거기에도 이제 여러 가지 나무가 있고 아주 작은 그 대나무 숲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 나시는 분들은 한번 올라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큰 바리메 오름은 해발 칠백육십삼 미터이고 오름의 형상은 원형입니다. 오름의 모양이 바리를 닮았다고 해서 바리메 오름이라고 하고, 바리는 제주도에서 여성들의 밥그릇을 여성들의 밥그릇 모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지금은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. 그래서 큰 도로변에서, 서부산업 도로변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아주 그 두 차 두 대가 겨우 피할 수 있는 시멘트로 된 도로를 들어오면은 주차장이 있습니다. 사람들이 크게 많이 찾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두 사람 이상이 되면은 올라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에, 정상에 올라가면은 보신 바와 마찬가지로 분화구가 잘 보이고, 내비게이터에서 바리메오름 주차장을 검색해서, 어, 가시면은 주차장으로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. 큰 바리메오름 옆에 작은 바리메도 있으니 한번 둘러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